이천이십오 학년도 유아임용시험 사전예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전예고 발표된 거 보시면은 우리 유치원 그 임용 숫자가 전년도 대비 이렇게나 많이 늘어났어요. 정말 증가폭이 큽니다. 물론 이제 초등, 중등도 늘어났지만은 초중등이 늘어난 증가폭하고 우리 유아하고 다르고, 그리고 어, 초중, 초중등이 이제 증가한 사유와 우리 유아가 증가한 사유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 유아는 아, 이제 공교육화, 유치원 공교육화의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 년 만에 지금 인원이 이렇게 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늘어갈 것이고요. 지금 일단 이렇게 인원이 늘었는데 선생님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보시면은, 어, 지금 작년 보시면은요, 전년도하고 올해 대비를 한 걸 보시면 작년에는 서울은 영 명 안 뽑았어요. 올해 열다섯 명 뽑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인천, 뭐, 인천 뭐 이런 데도 있지만 경기도, 경기도 보시면은 육십칠 명이 팔십사 명이 됐어요. 물론 이제, 어, 이제 뭐, 티오가 줄어든 지역도 일부 있지만 대부분 많이 늘어났어요. 전체적으로 많이 늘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경기도, 어, 보실 수 있고요. 자, 경기도 이렇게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제일 지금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게 서울, 경기, 뭐 이쪽이 많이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자, 서울, 경기 이렇게 많이 늘어났고, 어, 그 다음에 대구, 대구도 예전에 네 명 뽑았지만 이제 열두 명 이렇게 뽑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올해 티오가 이, 이렇게 이제 늘어났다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이게 전년도 대비 올해 이제 늘어난 티오를 보여드리는 건데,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충북도 작년에 열 명 뽑았는데 올해 이제 스물여섯 명 뽑고 있고요. 강원도 좀 이제 많이 늘어났어요. 자, 이런 상황을 보시면 전남, 특별히 이제 전남, 전북 이쪽이 많이 늘어났는데, 자, 선생님들, 이 지금 이 티오표 이런 것들은 저희 카페에 다 걸어두었습니다. 그래, 성적 그래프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 카페에다가 다 올려두었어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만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하죠. 통계 처리를 하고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하는데, 자, 보시면은 저희는 이렇게, 어, 정말 인원이 늘어난 거를 그냥 기회를 버릴 수가 없어요. 이 기회를 선생님 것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유아임용 그동안 망설인 분들 계십니까? 제가 그러지 말라고 누차 얘기했죠. 티오 느니까 공부를 처음부터 하시라고 오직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이제 시험 문제 적중도 이지선 유아임용의 말, 말을 들으시면은 시험장에 들어가가지고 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어차피 뭐 작년, 재작년에도 어, 이지선 교수가 출제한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마치 교실에서 모고 보는 것 같다. 똑같아 문제가. 어, 지문까지 똑같아. 그런 얘기들은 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신 얘기인데 그냥 그런 게 되는 게 아니고요. 저는 대학 교수 출신이니까 어, 유아교육과 학과장 교수 출신이니까 계속해서 정책 입안도 해왔고, 그리고 어 이제 보는 눈이 있는데다가 저의 지인들도 다 지금 정부 요직에 들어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미리 다 예견해 드렸어요. 티오가 늘 것이니까 열심히 공부하라고 말씀드렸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어, 선생님들 이렇게 티오가 늘은 상황을 좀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런데 어, 유아임용 성적표를 좀 보시면 요거는 이제 작년 성적표예요. 어, 작년 이제 합격, 작년하고 어, 이렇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렇게 합격 요 성적표고, 요거는 이제 작년 그래프입니다. 작년 성적을 이렇게 일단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내 봤어요. 자, 보시면 요거는 일 차, 빨간 거는 일 차, 빨간, 초록색은 이 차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일 차 커트라인, 이 차 커트라인이 좀 차이가 있어요. 지역마다 이 차 커트, 일 차 커트라인은 그렇게 높지 않았으나 이 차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은 지역들도 있고. 자, 작년에 여기 울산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점이었는데 일 차는, 이 차는 구십오 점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중요성도 정말 이제 간과할 수 없어요. 저희는 일, 이 차 동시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이 차까지 다 합격할 수 있다. 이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이 차도 여기 전남 같은 경우에도 일 차는 팔십삼 점이었는데 이 차는 구십육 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어쨌든 보시면은 일 차, 우리가 지금 현재 관심 있는 건 일 차니까 일 차 보시면은 어, 작년에 이제 서울은 없었으니까요. 경기가 좀 높았죠. 팔십사 점이었어요. 지역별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예를 들면 부산은 팔십오 점이었어요. 부산은 팔십오 점. 그죠? 오히려 경기보다도 더 높았어요. 경기가 팔십사, 부산은 보통 이제 서울 경기가 제일 높다 이런 인식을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부산이 팔십오였던 것이고 어, 의외로 이제 인원수가 적었던 이 광주가 팔십 점이었어요. 인원수가 너무 적으니까 여기가 되게 높지 않을까 했는데 광주는 팔십 점. 그리고 전남 전북이 오히려 더 높았던 거죠. 보통 이제 전남 전북보다 광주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랬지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지역별로 일 차도 이 차도 이렇게 점수대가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 되겠지만 지역별로 점수는 다릅니다. 합격 점수는 달라요. 그리고 이 차 시험을 준비하는 방향도 매우 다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삼 년간의 성적을 정리를 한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가 있는데 제일 눈에 띄는 건 뭐예요? 이천이십이는 거의 다 칠십 점대였다. 물론 이때 이제 시험이 열린 문제고 매우, 매우 어려웠던 그런 건 있어요. 이때는 이제 열린 문제고 매우 많이 어려웠고, 어 이제 뭐 이때도 열, 다 열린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천이십이가 제일 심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는 그렇게 열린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여기서부터 확 추세가 많이 바뀐 거예요. 이때도 물론 열린 문제 서답식이 많이 나왔지만은 열린 문제 올, 막 진짜 올, 열린 문제 대잔치 이때부터 시작됐어요. 자, 이때 그러니까 첫 해니까 막 성적이 너무 낮은 거예요. 칠십 점대. 와, 강원 같은 데는 칠십일 점. 그쵸? 칠십일 점이 커트라인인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칠십이 점대도 있어요. 부산 칠십이 점, 그죠? 경남 칠십이 점, 뭐, 제주 칠십이 점, 칠십, 전남 칠십이 점 이랬어요. 그래서 칠십이 점으로도 붙은 그런 시절이 있었다. 칠십일 점, 칠십이 점. 요게 이제 이천이십이에요. 자, 이천이십삼으로 넘어가니까 서울이 팔십육 점 삼삼이었습니다. 거의 구십 점이 다 돼가요. 팔십육 점 삼삼이었고, 경기가 팔십오 점 삼삼, 인천이 팔십육 점이었어요. 보통 이제 서울, 경기, 인천을 좀 점수가 높은 지역으로 생각을 하는데 역시 이렇게 높게 나왔고요. 대전이 팔십 점이었어요. 대전이, 어, 티오가 별로 없기 때문에 높을 거로 생각하는데 팔십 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지역별로 차이가 얼마나 많습니까? 편차가 광주가 팔십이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점수차가 한 오, 육 점씩 이렇게 납니다. 지역별로. 그러니까 지역별로 준비하는 방향은 다를 수밖에 없고, 전략적으로 내가 어떤 지역에 지원해야 될 것인지 이것들을 어, 선생님들께서 어떤 지역에 지원하실 것인지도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커트라인의 차이가 있어요. 이 차도 물론입니다. 이 차도 뭐 이 차 점수 차이 굉장히 많아요. 서울 보시면은 이 차가 팔십 점이었거든요. 근데 인천이 구십오 점, 경기가 구십일 점이었던 거. 요 세 지역만 봐도 이 차도 진짜 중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자, 지역마다 이 성적 분포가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도 뭐 보시면은 충남이 일 차가 팔십오 점이었는데 이 차는 구십칠 점이었고, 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 준비도 정말 잘하셔야 되겠지만 일 차의 편차도 굉장히 심하고 이 차도 너무 중요하다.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이 차까지 다이렉트로 합격하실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어요. 자, 이천이십사 바로 직전이니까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아쉽게도 서울은 없었지만 올해는 서울이 많이 뽑으니까, 어, 서울도 이제 굉장히 예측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경기도, 경기도가 팔십사 점 삼삼으로, 어, 굉장히 높은 편이었는데 부산도 높았어요. 부산, 대구 다 높았습니다. 팔십오 점 뭐 이랬어요. 비교적 강원이나 인천이 작년에는 조금 낮았어요. 자, 그래서 강원 팔십일 점이었고요. 일 차 점수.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광주 같은 경우에 작년이 좀 낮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외의 현상이었어요. 광주가 이제 티오가 적은데, 자, 그래서 많이 안 내다 보니까 광주가 낮아질 때가 조금 있었어요. 자, 그리고 이 차 점수도 보시면은 여기, 어, 경기가 구십삼 점 정도 되고 인천도, 자, 이렇게 돼요. 강원은 이제 팔십구 점 이랬습니다. 구십오 점, 구십칠 점인 지역도 있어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자, 이 차 성적도 일 차 성적도 지역마다 편차가 크다는 거 아시겠죠?
자, 티오도 지역마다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 선생님들 아실 겁니다. 아까 제가 티오 보여드렸는데 티오도 지금 지역마다, 자, 지금 요게 올해 모집 현황인데 이렇게 지역마다 어, 인원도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일단 지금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으니까 아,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희망적인 소식이에요. 앞으로 유치원 공교육화의 신호탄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많이 공부해야겠다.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이 좋은 기회를 선생님들의 합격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예고했던 바와 같이 어, 저희는 지역별 특별관리반, 지역 맞춤 특별과외반 요거 어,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